고기를 이렇게 생긴 거랑 요거랑 얘는 지금 구 불 구십구 파운드당, 얘는 사 불 이십구.
요즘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요, 요즘. 이런 걸 사야 될 것 같아.
고기를 손질을 해야 되는데 십이 인치랑 이십팔 인치 이 정도.
오, 정육점 아저씨 같은데요?
음, 그래?
<laughs> 유준이가 고기를 진짜 많이 먹으니까 요즘.
음, 이게 파운드당 사 불 이십구 전.
네.
이거를 정리를 해가지고 음. 고기를 먹이도록 해야지.
네.
오, 오.
징그러?
아니, 어저께 또 소설책을 읽은 게 어떤 티네이저가 손을 비워가지고 피가 엄청 났다는 뭐 이런
어. 어. 이런. 그 생각 나겠다.
내용. 이야! 오, 더 나오고 있어. 오, 음,
잘 잘리지? 손 조심하세요.
이 정도.
어.
오우, 이게 좀 힘드네. 한 이 정도. 어, 됐어. 잘라볼까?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 내가 흑백 요리사를 보니까 어, 멋있어 보여.
요리 가고 싶어졌어?
에드워드 리?
어. 네.
어, 그 사람 되게 멋있더라. 너 되게 잘 잘랐다.
음, 잘 잘랐는데? 트러플.
트러플 이걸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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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추를 이렇게 이렇게 자,
Put your lips on mine. I love it when we hide in the pale blue sky, floating on cloud nine.
오, 오, 매워. 넣고
Turning round.
오케이. 요 오븐에다가 cook time 사 분.
응.
버터를 넣게 버터 넣어주고 맛있게 되라.
어, 속이 잘 익었는데?
오.
우와. 왜?
질겨.
질기지?
응.
질길 것 같았어.
씹을 수가 없어.
고기가 좀, 아, 이 정도 하면 이거는 이거를 한번. 음,
맛있어?
괜찮아, 괜찮아.
우와.
Oh, slow living
음.
can be life-giving.
괜찮아? 왜 웃음이 나와?
달달하니까.
아, 좋아서?
<laughs> 아, 버섯도 그래도.
음.
음.
동그란 데다 그래, 소리가 유행이보다 했는데도 괜찮네. 어, 다 됐다.
버섯이 더 맛있어. 야채 구운 게 너무 맛있다.
음. 고기를 소스를 찍어볼까?
On every corner for half a mile,
질겨, 씨.
<laughs>
but nothing
이 고기는 수육을 먹으면 되게 맛있어.
조그맣게 해놓은 건 괜찮아.
음. 음. 이 고기는 좀 푹 삶아서 먹는다든지 좀 얇게 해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음.
국 끓이면 맛있어. 아니, 반은 기름이야?
와.
적어도 삼분의 일?
어, 이거 지금 기름 떼는 게 너무 힘들다.
음. 힘든 것도 그렇고 싸게 산 보람이 없는데?
음. 고기에서 나온 기름기 무게를 좀 재보고 싶은데, 얘가 몸무게가 몸무게 공개하네.
음.
백육십.
딱 백육십이네?
오. 그러면 얘를
근데 카메라.
아, 카메라까지 해서 백육십. 이걸 들고 찍으면 왜 안 나와? 잠깐만.
왜 이래?
백육십오 점 육.
말도 안 돼. 진짜 오 점 육 파운드야?
오 점 육 파운드 기름.
오, 기름만 있는 거 맞잖아.
호호호. 네.
오. 이제 오 분 정도 끓였어. 끓는 물에다가 물을 버리고 깨끗이 해서 이제 진짜로 끓일 거예요.
음.
좀 이따 씻을 건데 기름도 떼고 이렇게 익혀서 기름을 떼면 훨씬 쉽거든. 고기를 이제 한 시간 정도 푹 끓여줄 거야. 부드럽게 이걸로 떡국 만들고 그럴 거거든요. 네. 아니, 뭐, 예, 그냥 맛술 좀 넣고 적당히. 너무 많이 넣었나? <laughs>
간장.
음, 국간장 이렇게 좀 적당히 넣고 몇 개 건질까? 이렇게 잘라볼게요. 어, 이렇게 연한 고기가 된 거야.
음.
이렇게 해서 이제 떡국 끓일 거잖아요. 고명으로 얹어줄 거란 말이지. 이거 지금 한번 사와봤는데 한국마켓 가서 이거 한번 넣어보려고.
음.
한 알이면 오케이. 요리가 달라진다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국물을, 고기를 빼고 국물을 좀 맛있게 만들어야지. 이거를 두 알 정도, 다진 마늘도 한 스푼 정도 넣고, 아까 이제 고기 삶은 국물하고 국물을 만들었잖아요.
네.
그래서 따로 이렇게 해서 이제 떡만둣국 이 인분을 만들 건데, 끝. 슉. <laughs> 김치만두야.
오케이.
김치만두를, 떡은 금방 끓을 것 같아서 김치만두를 좀 끓이다가 떡 넣고 파도 집어넣고요. 고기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. 이거 한 번 더 끓여주는 거야. 예준이 줄 거라서 고기를 듬뿍 지단을 좀 잘라줄게요. 그리고 김도, 김도 좀 준비해주고 그릇을 담고요. 만두가 좀 오래 삶아졌다. <laughs>
하셨는데?
맛은 있을 것 같아. 계란, 김. 김이 너무 안 잘린 거는 빼고. 예준아!